오, 와, 개감쩔어 이거. 자사. 와, 이거 진짜 치킨 같지 않아? 짜잔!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아, 이렇게 긴 영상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네요. 요새 조금 그 시기한 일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그거를 좀 처리하느라 영상을 못 찍고 있었습니다. 자세한 거는 커뮤니티에 제가 올렸던 거, 그거 나쁜 친구가 제 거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게 문제였는데 이제는 해결이 됐습니다. 그 친구가 제 영상으로 수익 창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으로 수익 창출한 돈을 좋은 곳에 쓰려고 이렇게 기부를 했습니다. 아, 어찌됐든 다음에 또 제 영상을 퍼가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제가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잖아. 이제 그런 짓 하지 말아라. 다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또 이 영상을 저희 편집자님이 이렇게 찾아주셨더라고요. 치킨 아이스크림입니다. 없어서 이게 생긴 게 진짜 치킨 같은 거예요. 케이에프씨 버켓에 들어있는 모습이 너무 치킨 같은 거지. 그래서 저도 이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이스크림을 뭐 쓸 수도 있겠지만 만들어 보고 안 되면 뭐 처박혀 있는 아이스크림 저거 쓰면 되니까. Let's go! 자, 필요한 재료를 찾아보니까 연유하고 헤비 크림이더라고요. 휘핑크림 그리고 바닐라 extract. 근데 연유가 쓰던 거밖에 없어가지고 사오도록 할게요. 뭔가 마스크를 안 껴도 되는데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렇지만 난 당당해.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크림 오백 정도, 그 다음에 연유 일단 넣을게요. 연유 얼마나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소리가 좀 그시기하다. 이렇게 다 넣어주면은 한 십 온즈 되겠다. 십 온즈 넣어주고 바닐라 extract 아, 이 정도. 그러고 이제 저어주면 돼요. 아, 나 좀 거품기를 좀 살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일 번 거품기를 산다. 이 번 닥치고 이거나 써라. 일 번, 이 번 닥치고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 거품기 사는 게 맞나봐. 겨우 뼈가 붙었는데 빠질 지경이야. 후. 으아. 얼음. 힘들어. 팔을 너무 안 써서 그랬는지 팔 쓰는 게 너무 힘들다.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거품기를 로켓 배송해서 내일 하는 게 어떨까요? <laughs> 팔이, 팔이 아파서 못하겠어. 날 믿어줘. 그럼 내일 봐요. 짜잔. 물의 무성이야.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다 튀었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아까보다 뭔가 부푼 것 같긴 해. 음, 단단해. 밀도가 엄청 있어졌어. 자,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옮겨줄게요. 스패츌라로 좀 펴줘야겠어. 우와, 이렇게나 부풀 줄이야. 이 정도면 예쁜 것 같아. 이러고 이제 냉동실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좀 이따 봐요. 자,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아 차가, 아 차가. 오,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오, 헉, 너무 잘 됐는데? 내가 아이스크림 만들다니. 자, 요거를. 우와, 너무 딱딱한데? 우와, 이게 진짜 꽝꽝 얼었구나. 오히려 좋아. 자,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확실하게 잘라주고, 오케이. 오, 이렇게 해서 약간 치즈 같지 않아? 구워 먹는 치즈. 오, 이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얼른 다 잘라줘야겠다. 으아, 그래도 아까보단 좀 녹은 것 같긴 하다. 자, 슬슬 다 녹고 있어가지고 빨리 작업을 해줘야겠어. 자, 요거 이제 지금까지 만들어진 거 모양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야지 치킨 텐더 같을 거 아니야. 어, 약간 요런 느낌. 일단 다섯 개 먼저 넣어줄게요. 나머지도 얼른 작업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오, 오, 자르는 촉감이 좋아졌어. 이것도, 오, 다 녹았어. 어떡해. 쟤 녹아가지고 중심을 못 잡네. 오, 차가워. 자, 지금 보기에는 개떡 같지만 나중에 보세요. 깜짝 놀랄걸? 오, 차가워. 마지막 한 조각. 오케이. 얜 모양이 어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제가 먹도록 할게요. 와, 너무 맛있어. 우유 아이스크림이 이 맛이구나. 아니, 연유를 그렇게 때리고 박았는데 안 달아요. 우리가 평소에 먹는 아이스크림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가는 걸까? 자, 남은 것도 냉동실에 넣어줄게요. 일단 이렇게 두고 내일 보도록 합시다. 왜냐하면은 꽝꽝 얼려가지고 초콜릿을 묻혀야 되거든요. 그럼 내일 봐요. 자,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케이에프씨 버킷이 필요하거든요. 아이스크림인 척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케이에프씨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거 버킷통에다가 담아주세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집 도착했습니다. 짜잔! 사실 이 버킷을 받으려고 치킨을 시켰는데 제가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거 어떡해? 이거 봐. 와, 죽여주네. 이거 일단은 빼야겠어. 버킷에 기름이 묻으면 안 되니까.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어릴 땐 닭다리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뭔가 닭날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도 난 닭다리 먹어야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케이에프씨가 염지가 엄청 세구나. 일단 이 치킨은 좀 이따 먹도록 할게요. 자, 뜨거운 물에 화이트 초콜릿 중탕할게요. 그리고 약간의 다크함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 정도? 오, 녹는다 녹는다. 위아래로 난리를 지겨야겠어. 위에서는 히트 건으로 제가 녹여줄게요. 오, 오, 바로 다 녹아. 역시 heat gun. Heat gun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질감이 이게 맞아요? 중탕했을 때? 어, 안돼. 중탕을 그냥 여기다가 히트 건으로 바로 녹여줄게요. 어우, 이거 안 되겠어. 이렇게 해서 천천히 히트 건으로 녹일게요. 이러고 저어주고 이렇게 하고. 좋았어, 좋았어. 이제 다 됐어, 다 됐어. 자, 이제 조금 식게 둬야 되거든요. 너무 뜨거우면 아이스크림이 다 녹기 때문에 잠깐 놔두고 시리얼을 먼저 준비를 해줄게요. 콘프로스트보다 좀 싼 지에스 거 사왔어요. <gasps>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자, 이렇게 빠드득 빠드득 부숴가지고 좀 더 치킨 같게. 와, 이거 아까 그 튀김 옷이랑 너무 비슷한데 색깔이? 와, 이거 부수는 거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촉감도 너무 좋아. 됐다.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아이스크림을 들고 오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주자 얘네부터. 와우. 오케이. 그 와우. 이거 그냥 베어 먹고 싶다. 자, 한번 담가 볼게요. 이렇게 슈. 오, 와, 개감 쩔어 이거. 대박 대박 대박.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해서 딱 묻히면 돼. 하고, 와. 자, 일단 이렇게 묻혀서. 와, 이거 진짜 치킨 같지 않아? 일단 여기다 통에 넣어. 야, 여기 넣으니까 더 치킨 같네. 일단 나머지 빨리 만들어 줄게요. 딥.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초콜릿을 바로 붙여. 그 다음에 이거 빼주고. 오, 이야, 이거 치킨이지 이게. 자, 딥. 와, 이 초콜릿 묻히는 게 쾌감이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해서 뭔가 튀김 만드는 것 같지 않아? 이 콘이 이게 묻히는 것보다 새어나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끌레도르거든요. 약간 끌레도르 플러스 약간 크리스피 돼지바. 이게 뭐, 아, 저거 청소 언제 다 해? 아니야 아니야, 일단 정신 차려. 영상이 우선이야.
자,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냈습니다. 안되겠다, 이거 안에 치킨 좀 넣어야겠어. 자, <laughs> 이거 또 차이 안 나지 않나요? 뭐가 치킨이에요? 구분을 못하겠어. 우선 첫 번째 먹는 장면은 쇼츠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먹다 보니까 이게 너무 녹은 거야. 그래서 얼른 냉동실에 넣고 지금 오는 길이에요. 마시고 뭐고 너무 녹아가지고 당황스러워가지고 확 끄고 그냥 넣어놨어. 이거 나 언제 치우냐? 짜잔! 좀 얼려왔어요. 아까 너무 녹아가지고 내가 당황해가지고 횡설수설하면서 안에 넣어놨어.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laughs> 치킨이랑 같이 얼려버렸어. 근데 별 차이 없지 않아? 약간 십 미터 떨어져 봐봐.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음, 야, 음, 맞다. 마이크 샀어요. 연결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이 맛이 어떠냐면 이빨이 다 썩을 것 같은 맛이야. 웬만큼 이것보다 달 순 없을 것 같아. 누텔라 저리 가라. 거기다 화이트 초콜릿까지 있잖아. 치팅이야, 치팅. 음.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은 뭐 한 개는 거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미국 치킨들도 엄청 짜잖아요. 약간 미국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이랄까 이게? 엄청 달아. 음. 음. 어우, 더 이상 못 먹겠어. 치킨 안녕. 네, 오늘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었지만 엄청나게 <laughs> 오래 걸렸던 치킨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봤는데요. 단 걸 좋아하는 사람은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천장이 지금 다 까졌어요, 지금. 어우, 잇몸이 퉁퉁 붓는 느낌이야. 그럼 나만 당할 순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